음. 아, 오 분 동안. 오늘은 라이딩을 가는 거야. 가면서 영어 회화를 들으면 좋겠다. 회화 듣기. 아무래도 출출할 것 같은데 먹어야지. 아침 식사 준비해보자. 오 분 딱이네. 다 있네. 음. 오늘 새로운 레이인데. <laughs> 너무 무겁던데 이거 잘못 산 것 같아. 아우. 이게 레이 그래비티구나. 색깔 이쁘다. 뭔가 더 파워풀해 보이네. 야, 휠도 블랙이고 위아래 이렇게 다르게 해서 투톤. 사이드 미러도 너무 멋있어졌네. 뭔가 좀 더 튼튼해 보이는데? 잘 부탁한다 오늘도. 이게 여는 건가? 오! 오, <laughs> 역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아, 넉넉하다, 넉넉해. 차가 이쁜 만큼 예쁘게 꾸며줄게. 이거 예쁘다. 좋았어. 언니가 예쁘게 꾸며줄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도 신나게 달려보자. 음, 실내가 이렇게 생겼구나. 통풍 시트도 있네. 이야, 옵션 좋다. Let's go! <laughs>
I'm willing to try it.
I'm willing to try it.
시간이 좀 필요해요.
시간이 좀 필요해요. 한국말 잘하죠?
I need some time.
I need some time. <laughs> 어... 아침 공기 좋다. 아, 너무 열심히 했다. 아, 앞좌석이 폴딩 된다고 했지? 이렇게 열고. 와, 완전 넓다. 아, 배고파. 음, 운동을 아침밥이 최고지. 너무 좋다. <laughs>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네. 너무 많이 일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밖을 나가보면 알게 되지. 사진 좋다. 빨리 가야겠다. 정리하고.
어, 옆에 차가 있었네. 하, 고맙다, 레이 그래비티. 아, 출근해야지.
My hands were tied, my legs were broken. But you, you make me come alive. Yeah, you, you light me up inside. Yeah, you make me wanna move.
내 삶의 새반경, 더 뉴 기아, 레이 그래비티.
Kia, movement that inspires.